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
산업화와 도시화로 나타난 문제점은 무엇일까? 산업화와 도시화로 우리는 물질적으로 풍족한 생활을 하게 되었지만 인구와 각종 기능이 도시로 과도하게 집중하면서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하였다. 그렇다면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른 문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첫째, 주택 및 교통 문제가 발생한다. 도시에서는 공간적으로 한정된 지역에 많은 인구가 밀집하고 주택 수요가 증가하면서 주택 부족 및 집값 상승, 불량주택 지역 형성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 또한 교통량이 늘어난 것에 비해 도로 및 교통시설이 부족하여 교통혼잡과 주차난 등의 문제가 발생한다.
둘째, 각종 환경 문제가 발생한다. 산업시설이나 가정에서 배출하는 산업폐수나 생활하수로 수질이 오염되고 산업폐기물과 생활쓰레기 등의 증가로 토양이 오염된다. 또한 공장 매연이나 자동차의 배기가스가 대기를 오염시켜 도시의 생태환경을 위협하고 있다. 셋째, 실업과 노사갈등 등의 노동문제가 발생한다. 산업화의 영향으로 사회가 요구하는 능력이나 직업이 변화하면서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자리를 갖지 못하는 실업 문제가 나타난다. 또한 노동자와 사용자 사이의 이해관계 충돌로 노사갈등이 발생하기도 한다. 넷째, 타인에 대한 무관심과 이기주의로 인한 문제가 발생한다. 업무의 분업화와 기계화, 공동주택 증가 등으로 주변 사람과의 소통이 줄어들고 개인 중심의 생활을 하게 되면서 타인의 삶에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이 많아졌다. 또한 물질적 가치와 경쟁을 강조하는 사회구조 속에서 타인이나 사회의 이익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우선하여 추구하는 경향이 증가하고 있다.
한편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른 문제는 도시뿐만이 아니라 촌락에도 영향을 주었다. 촌락 인구가 도시로 빠져나가면서 마을 공동체가 약화되고 인구 감소에 따른 노동력 문제가 발생하였다. 또한 각종 기능과 산업시설이 도시에 집중하면서 촌락은 상대적으로 경제활동이 위축되는 등 사회적, 경제적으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인구에 비해 주택 공급이 부족해 주거환경이 열악해졌다. 교통량 증가로 교통혼잡, 교통사고 증가, 소음 등의 문제가 발생하였다.
각종 산업시설과 자동차의 배기가스 배출로 대기오염이 심각해졌다. 일자리 부족으로 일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늘어났다. 타인에 대한 무관심과 이기주의로 인간 소외와 인간성 상실 등의 문제가 나타났다. 촌락에서는 이촌양도 현상으로 학생 수가 줄어들어 폐교가 늘어났다.
산업화와 도시화에 따라 나타난 문제점을 해결하려면 사회와 개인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 먼저 사회적 차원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자. 이 사례는 낙후된 지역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마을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한 정책적 노력을 보여준다. 이처럼 산업화와 도시화로 나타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회적 차원에서 주택 공급과 도시 재개발 사업, 교통체계 개편을 위한 각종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 또한 고용보험과 노인돌봄 서비스와 같은 사회복지제도, 최저임금제와 비정규직 보호법 등의 제도를 마련하여 시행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개인적 차원에서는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환경 친화적인 삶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웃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배려하며 사회 전체의 균형 발전을 위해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려는 의식이 필요하다. 또한 자신의 행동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대중교통 이용, 쓰레기 분리배출 등을 실천함으로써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도시에서 습지를 형성하고 있는 공간을 비오톱이라고 하는데, 도시의 습지는 도시 생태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비오톱은 수변 식물과 수중식물, 물고기, 개구리, 새 등의 작은 동물에게 중요한 서식지가 된다. 그리고 이들은 비오톱에서 자연스럽게 먹이 사슬을 형성하며 종의 다양성을 유지해 나간다. 또한 비오톱은 안정적으로 수분을 공급하여 도시기후를 쾌적하게 만들고 급격한 온도 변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바오톱은 도시 생태계의 다양한 현상을 관찰하고 자연환경 보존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생태학습원으로도 활용된다.
수고하셨습니다.